허동식 시인의 시 시와 함께 열두 번째입니다. 풀꽃. 있는 듯 없는 듯 작은 꽃. 어느 누군가에게 짓밟혔는지 간신히 몸을 일으켜 홀로 피었다. 그 상처 바람 불면 더 크게 아프련만 미움을 모르는 바보인지 저절로 웃는 바보인지 오다가다 만나도 늘 반긴다. 작은 키에 쪼그리고 앉아 눈에 잘 띄지는 않지만 이곳저곳 살며시 피어나고 진하지 않은 향기지만 벌나비가 찾아온다. 내 가슴에도 풀씨 하나 떨어지면 작은 꽃밭 하나 만들어 사방에 향기 풍기며 영원히 살고 싶어라. 길동이. 퇴근길 두꺼비 잡는 길동이. 한 순배 두 순배 얼굴은 꽃이 피고 입은 즐거워 춤춘다. 몸은 건들건들, 다리는 후들후들, 발은 터벅터벅. 퍼허둥둥, 오늘은 내 세상이다. 십이월 일. 형제자매 다 떠나고 돌아설 수 없는 언덕에 혼자 남았다. 그리운 얼굴들 더욱 선명한데 나뭇가지에도 잎사귀 하나 달랑 남았다. 고별도 이별도 아닌데 얼음 밑 강물처럼 숨죽여 흐르면 그만일 것을. 영원히 오지 않을 것처럼 그대 홀로 송년가를 부르고 있는가. 마음이 뜨겁다.
구순을 훌쩍 넘긴 연세에 영등포 김안과 병원에 간 어머니. 수술을 두 번 해야 된다는 의사 말에 웬만한 글씨는 잘 보인다 말한다. 수술을 받으려니 겁이 나고 안 받으면 눈이 침침할 것이라. 만감이 교차하여 가슴에 뜨거운 눈물이 흐르고 목소리마저 기운이 다 빠졌다. 자식에게 짐이 되지 않으려고 자신과 싸우고 있다. 언제쯤이나 당신 마음 다 알 수 있을까? 얼음. 한여름에도 내 몸 하나 녹이면 냉커피 팥빙수가 된다. 너는 어느 누구에게 단 한 번이라도 시원한 사람이 되어본 적 있느냐?